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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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잘못 눌렀. 어, 오늘은 어, 어 그래요.
네.
God, please, no!
마인크래프트를 해보았어요.
마인크래프트를 해보았어요.
오늘은 마크를 해볼게요. 오늘도 진화는 없네요. 저 마크 처음 해봐요. 아마도.
재밌어요.
잠시만요. 올라가요. 머리들이 막 이렇게 있잖아요.
안 죽어요. 나 위로 올라가세요.
너 되게 기뻐 보여, 수연아.
아니 뭐가?
언제까지 재물을 바쳐야 함?
아니 됐어, 내려와. 건, 건축 대결하자.
근데 나 왜 하늘을 날지? 어, 재채기.
자, 다음은 엘사 씨. 어, 천천히 바닥부터.
어, 뭐야, 벌써 시작한 거야?
그럼요.
뭐야?
승경 씨는 그게 집이에요? 너무 잘 어울립니다. 브로마키 <laughs> 선바와 잘 어울리는.
이제
땅만 보고 있네. 한숨 쉬는 건가요? 아, 이제 하늘을 보면 전 여자친구를 생각하고 가끔씩 땅을 보면 <laughs> 한숨. 집 지을 생각은 안 하고 승경의 위치 내가 <laughs> 망가뜨리. 여러분, 저는요 방해꾼자입니다.
불 지르면 죽어요.
<laughs> 왕년에 친구 집 질투나서 붕 <laughs>
털, 털, 저리 가.
에이.
야, 야.
자, 혜원씨 근황. 일단 멋진 풀떼기들이 있어요.
형이 멋지다고?
와, 진짜 잘 만든다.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? 꽃, 꽃 하나만
야, 너무 궁금하다.
안 돼. 그 전까지 보러.
부셨습니다. 공평하게
아니.
부시고 튀기. 우와, 벌써 아주 클래스가 다르십니다. 선바님은 역시 비좁게 살아. <laughs>
우와.
자, 현재 벌배즈의 집 짓는 상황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과연 시간 내에 얼마나 많은 성장을 했을지 기대가 됩니다. 이십 분 뒤에 찾아뵙도록 하죠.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류진이는 저렇게 산을 바라보고 있고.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자, 현재 시각 열두 시 사십육 분. 자, 예, 저는 우와, 중간 점검. 진짜 공사하는 것 같네, 이 집은. 하나만 부셔볼까? 어, 이거 약간 도라에몽에서 그, <laughs> 그, 그,
막 물로 바닷물로 집 만들었다가 잘못 잘못 뿌려서 집 녹아내리는 그거 닮았다.
물 가공 세트! 이제 삼십 분 정도만 있으면 다 완성될 거야.
다 벗겨져. 어, 이 집은 완전 진짜 모던 하우스네. 어, 근데 집안이 졸라 무서운데? 와, 와, 개무서워. 다음. 음.
공중에서 집을 아주 되게 음, 감옥 같기도 하지만 엘사 머리 색깔 잘 어울리는 그런 아주 조합이 좋습니다.
그렇군요.
자, 이제 저는 다시 정원을 만들게요. 아주 커다란 정원. 다가 거기 들어가면 어떡하니? 내 정원인데. <clears throat> 왜 누가 한숨을 쉬죠?
누구냐?
<laughs>
아닌데?
승경이.
한승영이네.
혹시 깜짝아. 밤이 되었습니다. 마피아는 눈을 감아주십시오. 아이? 마피아는 눈을 떠주십시오. 우와, 밤 되니까 완전 예쁘다. 우와, 진짜 많이 집 좀 지어봤다. 한, <gasps> 와, 다들 그냥 아주 집 진짜 잘 짓는다. 역시 그래픽 디자인. 지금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오십칠 분, 오십칠 분입니다. 약 십 몇 분 뒤에 마감입니다.
저 마크 고인물들을 이길 수 있을지.
기죽지 마십시오.
저 그냥 클래식하게 <laughs> 갈게요.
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멘트를 쳐주십시오. 그게 얼마나 큰 보너스가 될지.
네?
이 집을 예진 씨에게 선물하고 싶습니다.
뭐죠?
네?
이 집을 예진 씨에게 선물하고 싶습니다.
저 기절할 것 같아.
저 프로포즈 받아.
저 사람 반칙 써요.
저 프로포즈 반칙이란요. 이렇게 얼마나 소중한 멘트로 저의 마음을 움직이는지.
이 사람 반칙 써요.
반칙이란요. 그런 거 없습니다, 저한텐. 오씨, 깜짝아. 엥? 엥? 내가 만든 공원이 되게 좋나봐. 그 뭐냐, 양이 자꾸 들어가네.
팀으로 바꿔주세요.
너무 어두워요.
잠시만요.
여기 있다. 아이씨. 아, 집 짓는 게 이렇게 귀찮고 짜증나는 일이었구나. 왜 여기 안 되는 거야? 난 여기에 두려고 하는데. <laughs> 아이고.
응?
너무 잔인해.
말해봐봐.
아니, 문을 딱 설치했는데 양이 머리를 박아갖고 엄청 잔인했어. 오! 되네? 우와. 그러면
오, 어, 깜짝아. 야, 예지. <laughs>
어?
예진아.
왜?
약간 짱구집 같지 않냐?
누구? 너? 아!
어.
자, 삼 분 남았어요, 여러분.
얘네 뭐야? 이 마크 회사에서 있었던 애들 아니야, 이거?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내 집은 그냥 마을회관이라고 치자.
그러면 먼저 끝난 수연이부터 소개 들어볼까?
하게.
제 집은요, 약간
잠시만요. 네, 설명해주세요.
별장 느낌을 줘봤어요.
<laughs> 저 근데 죄송한데 혜연씨
네?
집 소개하는데 비는 좀 그렇지 않나요?
<laughs>
<laughs> 아, 잠깐만.
<laughs> 상대방, 상대방 방 분위기를 다운시키는 건가요?
아, 제가 한 게 아니고.
아, 아무튼 다시 시작할게요.
네, 자, 첫 번째 김수현 선수 집 소개해주세요.
네. 네, 우선
빠라바라빠.
빰빰빠람.
제가 따라다닐게요. 자, 일단 수현이부터.
우선 저는요, 별장 느낌을 줘봤고요.
네.
이게 보시다시피 여기 가로등이 이렇게 딱 두 개가 있어요.
네, 잘 만드셨네요.
그리고 이 벽돌 나무색과 똑같은 문을 골랐고요.
네. 아.
들어가 보면 요즘 유행하는 폐쇄 카펫으로 이렇게 쫙 펼쳤고요.
오. 오.
약간 음, 도서관 느낌으로 이렇게 책과 이 독서대.
네. 어머!
네.
어, <laughs> 잔인하게 부시, 부수면.
<laughs> 아, 이거 저 잘못 넣은 거예요. <laughs> 잘못 넣은 거.
아.
이게 독서대예요, 이거.
아, 오. 책을 좋아하시나 보네.
독서대고.
음.
네, 이, 이 사람들 좀 책 좀 읽으라고. 그리고, 아, 어, 저, 저,
어, 어, 어디서, 어디서, 어디서 고기 냄새 나지 않아요?
일로 오세요.
<laughs>
<laughs> 당신이 타고 있는데 지금.
<laughs> 네. 다, 네.
그리고 이 모닥불은 이게 사람들이 앉아서 따뜻하게 책을 볼 수 있게.
네.
여기 약간 그, 그 엘사님 스킨을 보신, 보니까 그 일, 일 보면 올라프가 안나 데리고 그 방 같네요. 되게 분위기가.
아, 그러네. 약간 그 독서방.
오.
Olaf, get away from there.
Whoa. So this is heat. I love it. Ooh, but don't touch it.
그리고
Just maybe not right this second.
네.
그래서 침대도 이 파란색으로.
삼 인용이네요.
네.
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.
옆에 이 책들, 그리고 이거 보세요, 이거.
음흠.
저거 한번 눌러보세요. 저 손잡이. 이 손잡이.
이거요?
네, 그거 눌러보세요.
어, 뭐야?
껐다 켰다.
오. 뭐야, 하나하나 해줘야 되네.
껐다 켰다.
<laughs>
아, 그렇게 약간 구식 느낌으로 해줬어요.
아, 네.
그리고
왜 나한테?
지붕에는 좀 공을 들였습니다.
지붕이요? 한번 가보겠습니다.
이거 지붕 일일이 다 한 거예요, 이거.
오, 그, 그거 같네. 그, 그, 옛날, 그, 뭐냐.
옛날 집 같죠?
아, 아니, 그, 아, 그, 뭐, 뭐, 파라다이스 아닌데. 아, 그 뭐지? 그, 아, 아, 기억 안 나. <laughs>
아,
아, 기억. 네. 수현 씨 집 잘 봤고요.
네.
다음 집,
저도 따라다니면서 보면 안 돼요?
어, 당연하죠.
궁금한데.
자, 다음 집 제가 선택하면 되나요? 둘 다 준비 다 하셨, 다 되셨나요?
아, 되시네요.
이 정, 이 정도면 완전 완벽한 것 같은데.
네. 다음 집 여기 띵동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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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진짜 잘 만들었다.
나도 구경하고.
우와! 우와, 승경씨 안녕하세요.
와, 대박.
여기 집 소개해주세요.
우와, 한선바님.
모던하우스네요.
어머, 배터리가 잠깐만요.
네?
충전할게요.
네. 저를 기다리게 하는 집사군.
아, 네네. 이게 우리는 이거는 약간 휴식을 즐기는 거.
우와.
승경씨 목소리 조금만 크게.
앉아서
어머머.
어, 누가 부셔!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어머, 누가 부셨어. <laughs>
아니, 승경씨 목소리 좀만 더 크게.
아,
선바, 선바님.
지금은 어떠시죠?
네, 좋아요.
됐어요.
네.
근데 저기 앞에 부셔졌어, 이거.
어머.
<laughs> 신이야, 신이.
아,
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, 제 컨트롤이 아직 오늘 처음이어서.
그럴 수 있죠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자, 다들 조용.
이 털이 그랬어, 털.
다들 조용.
네.
자, 사, 사, 네.
네. 휴식을 즐기면서 이 햇빛도 들어오고 이 바닥도 이렇게 보는 거죠.
<laughs>
그렇군요.
네, 일단 이제 집으로 들어갈게요.
네.
우와, 초인종이 있어요.
띵동, 띵동.
오, 초인종.
자, 들어오면
어,
우와.
이게 티비예요.
아이고, 안 들어가져요, 저.
네? 우와, 진짜 겁나 커요.
아이고.
와,
어.
티비인데 여기가 부엌, 여기가 부엌이고요.
네? 어, 티비, 티비가
우와.
모든 밥 먹을 수 있어요.
저거예요? 저 해골?
네?
우와.
해골이 저게 티비라고요?
네네네.
너무 무서운 채널 들고 <laughs> 락앤롤 느낌인가요?
와,
그리고 여기는
와.
네.
테라스.
음.
우와.
자,
음.
또 부셨어.
내, 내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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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머.
내가?
어머.
<laughs> 털.
뭐야, 나 스킨 똑같아.
털. <laughs>
자,
아니, 나 자꾸 뭐가, 아니, 아니 내가 충전기를 꽂아서 그래.
일단
렉이 걸려서.
제가 가족을 꾸리면서 살 거기 때문에
저 나와주실래요? 문 부시기 전.
아.
듣고 계시죠?
네.
<laughs> 가족을 꾸리면서 살 거기 때문에 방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.
네.
아.
우와.
여기는 먼저 그
음,
이거 뭐예요,
가죽이요?
안방,
이거?
가죽?
안방이죠.
왜 이렇게 좁아요? 아, 안방은 좁아야 진리지. 어, 혹시 이, 근데 혹시 이거 만약에, 어.
야, 침대 진짜 푸시푸시네.
<laughs>
소리 못 지를 줄 아나 진짜. 아, 알바몬.
네.
또 부셨다.
뭘 푸시는?
해골 같은 거.
바보거지.
이거 배그 아니에요? 배그? 완전 배그인데.
<laughs> 아.
아, 깜짝아.
됐어, 됐어.
네, 배그 같네요.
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이고요.
아, 네.
그리고 아, 예.
아,
여기
아니, 너무,
어머, 어머.
화장실이라고요? 어, 씨, 깜짝.
네네.
제가 죄송한데 여기 너무 좁아서 남의 얼굴밖에 안 보여요.
속사진은 뭐예요?
이거 수도꼭지예요, 수도꼭지.
<laughs> 아,
아.
왜 물이 없어요?
수도꼭지.
네네. 아직 물 안 틀었어요. 네.
아, 아직 물 연결 안 하죠. 어, 어. <laughs> 나 자꾸, 자꾸 부숴요, 내 집.
네, 그 다음에 여기 또 테라스가 하나 더 있고요.
와, 진짜, 야, 풍경이 진짜 좋은데요?
아, 안 올라가죠.
그리고 여기 또 테라스가 있어요.
풍경 진짜 좋아요, 여기.
네, 그죠?
마을 다 보이네.
예.
안 올라가. 어.
그리고 여기는 자녀방.
자녀방. 어, 잠시만요. 제가 컨트롤, 컨트롤,
오, 자녀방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
아, 적당해요, 적당해.
이 감옥 수준인 감옥?
저, 저, 컨트,
어, 뭐라고요?
<laughs>
컨트롤, 컨트롤이, 아, 어우, 어우, 좁아.
네?
아니에요. 오, 늘리네. 떨어져서 자살하라는 건가? <laughs> 침대 위에 올라가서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.
아니요, 아니요.
네, 어쨌든.
아니요, 아니요. 하고 여기 또 테라스 하면 그,
저기 우리 마을의 마스코트 이 농장이 보이네요.
음, 농, 농, <laughs> 농장이 아니라 <laughs> 그건데 얘네가 언제 빠져 들어갔네?
어머, 그럼.
<laughs>
네, 제 거 소개하면 되나요?
네, 다음 혜연씨.
네.
여러분, 여기서부터 걸으셔야 돼요.
오, 이게 뭐죠?
아,
걸리적거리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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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
<laughs>
네, 들어오시면요.
오, 우와.
우와, 우와,
귀여운 물고기 있어요.
우와, 강아지도 있어요, 강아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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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, 거북이다.
이게 뭐야? 여, 거북이?
우와, 우와, 승경이다.
진짜 집이에요. 수족관, 수족관이 있고요.
우와.
승경이 갇혀, 가, 가둬뒀네.
우와.
응.
우와.
여기는 평범한 집안.
밖이랑 내부랑 엄청.
얘 뭐예요? 얘 강아지예요? 얘?
네.
아니, 개소리가 자꾸 개소리가 자꾸.
이거 티비인가요, 저거?
아니요, 그냥 액자예요.
어. 이 집은 책을 좋아하나 봐요.
네.
우와.
오, 되게 좋다.
근데 입구가 진짜 인상적이다.
그니까.
어, 그니까.
어, 귀여워.
여기만 삼십 분 걸렸어요.
우와.
그다음, 이게 끝이에요, 집안은?
우와. 우와, 거북이다.
네.
아, 원룸이시구나.
우와.
근데 겉이랑 겉에 볼 때는 약간 이게 뭐지 싶었는데 들어오니까 괜찮.
음, 그러니까요.
저 한번, 겉에, 겉에 대해서 소개, 아이고, 소개는 안 해주시나요? 저 가, 갇혔어요.
네?
아, 됐다.
수현 씨 집 소개 저희 못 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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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집은 그냥 마을회관이에요. 그냥 무시해주세요.
그게?
저희 집은 그냥.
아이고, 아이고. 나 자꾸 누, 남의 집 부시는데 어떡하지?
아, 저희 집, 아, 저 저희 집 너무 창피한데 들어가지 마.
우와. 완전 잘했는데?
<laughs> 아, 이게 뭐가 잘해.
아, 잠깐만.
어머, 딱 원룸.
원룸, 저희 집 그냥,
아이,
어머, 모닥불 봐.
어떡해.
아니, 모닥불을 그냥, 이, 예진이가 약간 그 겨울왕국 원에서 그 올라프가 안나한테 막 위로해주는 그 장면이 생각난다고.
네. 아,
헐, 나 연결이 끊겼어.
뭐야? 이 연결이 끊겼어.
혜원 씨가 나갔나 봐요. <laughs>
어.
<laughs> 혜연 씨 태도에 대해서 마이너스 일.
<laughs>